아파, 야, 살려줘! <laughs> 아, 스테락 성능 확실하구만. 뭐 연구 목적이니까 일단 좀 더 써보죠. 일단은 내 생각은 그래요. 뭐 예상했을 수도 있는데 선포 안 쓰려고 쓰는 거잖아. 그러면은 착취랑 가장 잘 맞는 아이템이 뭐라 생각해요? 착취랑 항상 연계해서 쓰는 아이템이? 그래, 다 아시네. 심파자인데 생각보다 이걸 가면은 나중에 딜로스가 크게 안 느껴지고, 이게 물론 탱 한정으로 좋긴 해요. 탱 한정, 탱이거나 bruiser 한정, 뭐 이런 암살자 매치업도 괜찮긴 하겠다. 피즈처럼 붙어서 싸우는 암살자, 제드 같은 거 말고. 그래서 이걸로 좀 어떤 조합을 꾸려볼까 생각을 했는데, 어쨌든 굼드라 스킵할 거고 일단 심파블클 스테락은 그냥 갈 거예요, 너프여도. 근데 대신에 이제 선포랑 굼드라 채택을 안 하고 저 너프 먹은 템을 최대한 줄이자라는 게 일단은 목적이긴 했죠. 너프 먹은 템들을 최대한 줄이자, 룬이랑. 그래서 굼사도 채용 안 했고, 아쉽게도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건 스테락 정도고, 착취 정도 딜교만. 아, 근데 1렙 딜교 하지 말고 왜 내가 손해봤냐? 평큐 정도만 해주고. 이건 나쁘지 않다, 이런 딜교는. 그렇죠. 예전에 착취하면서 게임하긴 했었지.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. 이 친구 들어오겠다. 근데 미니언 많아서 뼈방패도 있고 아깝다. 이거 점화 좀 아낄걸. 점화 아꼈으면 다음 턴 킬각 보기 쉬웠는데. 최대한 극한의 이득 보기 위해서 뼈방패까지 채용했어요. 그때 그 시절 느낌으로. 룬은 그때랑 거의 다를 거 없을 거예요. 착취에다가 철거, 뼈방패에다가 과잉성장. 뼈방패 턴에만 이렇게 딜교해주면은, 아 <laughs> 진짜. 내 생각에 W를 라클을 포기하는 빌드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. 이거 진짜 완전 순수 라인전만 보는 빌드거든요. 라클 포기하고. 그래서 그냥 W 두 개에다 Q3만 합시다. 진짜 라클은 아예 포기하고 쓰는 거라서 이거. 아, 이걸 쓸 거면 그 중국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탈진 탈론 하면 괜찮겠다. 아, 물론 그만큼 이제 딜이 진짜 부족할 수도 있는데, 탈진 탈론이 뭐가 좋냐면은 일단 원딜 딜 못 넣게 한다는 거에 의미가 있더라고요. 그 중국인 분들이 쓰는 걸 봤는데.
를 받아.
혹시 뒤에 판테에 짠하고 나타나니 친구야?
그냥 맞을만한데? <laughs> 아, 근데 개 튼튼하네. <laughs> 팔목보호대 나온 피즈랑 그냥 하루 종일 평타 치면서 싸우네. <laughs> 아, 갑자기 얼굴이 그냥 시뻘개지네, 웃겨가지고. 이러면은 심파 가고 심파 불클 무라마나. 내가 볼때 불클도 억지로 가야 될까 싶긴 해. 이거 심파에 딜이 좀 있어가지고 확실히 딜 좀 포기하고 탱템 올려도 괜찮아 보이네. 그냥 상대 딜 로스 유발용으로. 아, 얘가 이미 중국에서 챌린저권에서 그렇게 게임하고 있대요. 중국은. 한국에서는 아무도 시도를 안 했지만은. 근데 그럼 결국에 그거 시도할 사람이 또 누가 있겠어? 나 아니면 또 누가 해 그거. <laughs> 아, 딜교하는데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? 이게 팔목보호대 피즈 상대로 할 만한 딜교인가 이게? 아, 즐겁다. 행복해. 이게 거기다가 광해의 검이라서 큐평 딜교가 진짜 차이다. 사실 그러니까 이거 제가 이론상으로라 했지 제가 안 써봤었거든요 사실. 그래서 일단 저도 이거 심파 뜬 건 처음이긴 해요. 시도해요 이것도. 어직까지나 내가 지금 당장 본계정에서 쓰겠다가 아니라 괜찮으면 쓰겠다지 사실. 그것도 좋은데? 잠깐만. 잠깐만. 심파 터트리면서 쫓아가서
학살 중입니다.
Q? 마무리하고.
처치했습니다.
어차피 안 죽어. 심파? 잡고? 맞을만해. 그냥 튼튼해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허허. 아니 근데 아직까지 이것만 보고 좋다 하면 안 되니까 그 입에서 쉽게 그 좋다라는 단어 아직 사용하자. 좀 아껴 쓸게요. 좋다라는 말. 또 엄청 부족하진 않네. 야, 근데 이거 잠깐만 얘들아? 이 싸움 구도가 이게 맞아? 이 구도가 맞아? 이거 심파탈론이 그렇게 캐리력이 좋진 않을 것 같아서 나 이거 팀 터지면 나 무서운데. 가자. 아, 내가 버텨볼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심파 터지는 거 생각보다 딜 찰지게 들어간다. 피도 잘 차고. 어떻게 보면은 좀 나쁘게 말한 버스용 템트리긴 해요. 근데 뭐 요즘 탈론 컨셉 참 잘 살린 것 같아. 버스용 탈론. 제 내피셜이 아니라 지금 중국 챌린저권 그 여러분들이 아실 법한 그 후야 어쩌고저쩌고 그 사람이랑 그 에미게시 그 두 사람은 탈진에다가 탱탈론을 하더라고요. 탈진 들고 탱을 가. 그래가지고 그냥 상대 원딜에 딜을 못 넣게 하는 거야. 상대 원딜을 암살하는 게 아니라. 그런 느낌으로 하더라고요. 이미 중국에서는 실제로. 지금 없는 걸 지금 만들어낸 게 아니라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뭐야? 오, 살긴 살았다. 튼튼하네. 이거 살아도 되나 이거? 너무 양심 없는데 상대? 이러고 튼튼하게 그냥 2코어로 이거 가. 스테락 올려. 딜 부족하니까 3코어로 무라마나 올려. 그리고 그냥 4, 5코어 탱템 가. 상대 치감 묻혀줄 겸 가갑 가고 마저템 하나 가. 그러면 돼요. 근데 만약 그 판에 내가 딜 위주로 가겠다, 극탱이 아니라, 그럼 진짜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거드라의 불클 가. 또 궁금한 거, 물론 성장이 내가 훨씬 잘 됐지만 이 선혈 판테온과의 맞딜, 물론 얘가 나랑 이제 싸움을 안 해주겠지.
파괴했습니다.
버텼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단은 1게임이 아니라는 점에서 굉장히 다행이네요. 구간이나 볼까? 어우, 다이아 1 잡히네. 전신 마스터 친구 <laughs> 마스터 잡히네. 다행이네. 또 약팔이도 아니네. 말파랑 놀고 싶은데 말파가 나랑 안 놀아주나? 또 딜이 엄청 안 나오진 않네, 탱커 상대로도. 야, 카이사, 카이사. 야, 카이사, 카이사. 야, 카이사, 카이사, 카이사. 아파, 야, 살려줘. <laughs> 아, 스테락 성능 확실하구만. 달려, 안 된다. 달려, 너 없으면 우리 안 된다. 나 죽고 싶지 않은데? 아, 죽었다. 뭐야, 피즈 궁이 왜 있어, 근데? 헐, 피즈 1,000원 먹었다. 덤불 하나 섞어주고, 피읍 보니까. 근데 평타 맞아야 되지 않나? 스웨인이 나 설마 평타 한 대를 안 쳐줄까? 안 쳐주면 좀 서운하긴 한데. 물론 앞에서 내가 맞아주면 되지 않을까? 나 때려. 몰라, 그냥 나 때려라. 때려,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. 나 더 때려줘. 맞을만하네. <laughs> 나이스. 아, 재밌다. 재밌다. 오랜만에 재밌다. 버스트에 내가 막아줄게. 얘네 뭐다. 내가 이러고 서있으면. 어, 뭐야, 갱플은 또 뭐해? 뭐야, 2대1 이겼어? 아, 이렇게 맞으면 좀 아프다. 어휴, 아파라. 아, 이거 좀 아깝다. 이거 원거리 Q평 됐으면 살았는데, 신파 터뜨려서. 좀 제대로 된 원딜일 때 판에 보고 싶다. 상대 원딜. 그러니까 3이라 이런 거일 때 대박일 것 같아. 3이라가 날 때리는데 이게 때리는 게 맞나 싶을 것 같다. 가감 나오면. 3이라는 막 치감 묻어가지고 더 아프고, 지가 더 아프고 나 때리는데. 와, Q평에 뒤에 들어가는 거 봐. 와, 야, 뭐야. 뭐야, 뭔데, 뭔데, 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뭔데, 뭔데. 얘들아, 그렇게 때리면 아파.
파괴했습니다.
뭐야, 저거 쉴드도 부셔요, 렐? 내 스테라. 아, 렐은 다 부셔요? 이거 좀만 더 해봐야 되겠다. 일단 GG.